여러분 안녕하세요. 자기 전에 듣기 좋은 래띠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연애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은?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인간관계의 기본값이 누군가와 함께함으로써 비로소 내가 완성된다 가 아니라 나 혼자서도 완성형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옆에 있으나 없으나 똑같아야 연애를 잘해요. 안정감의 수치가 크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상황에 크게 크게 휩쓸리지 않게 되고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연애는 하지 않기 때문인 거죠. 밀당의 기술. 저는 여러분 있잖아요. 밀당이라는 이 단어가 연애에 상처를 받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어떠한 공식 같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자존감이 엄청나게 넘치는 상대방을 만나서 나도 모르게 상대방과의 의도와는 다르게 상처를 받게 되고, 내가 원하는 내 기대치에 맞는 상대방의 희생이 오지 않기 때문에 거기다가 배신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밀당이라는 기술을 만들어내가지고 어느새 그러한 것들을 흉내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상대방에게 점점 안달나기 시작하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그 관계의 중심이 내가 아닌 상대방에게 넘어간다라고 느끼기 시작하는 사람들은 어느새 아, 내가 상대방에게 이용당하고 있나? 라는 생각을 하기가 쉬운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것들을 좀 악의적으로 이용하는 어떠한 바람둥이 같은 사람들을 좀 제외하고 정상적인 연애 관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할 건데요. 진짜로 진심으로 누군가를 좋아해서 연애를 해본 사람들은 밀당이라는 기술에 별 관심이 없는 게 맞아요. 상대방이 나를 더 좋아해야지만 느껴지는 그 안정감은 좀 낮은 자존감에서 비롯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굳이 내 안정감을 타인으로 채울 필요가 있을까요? 연애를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애초에 그 중심이 타인이 아닌 나에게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행동을 막 예측해서 조종하기 위한 그 밀당이라는 기술이 정말 쓸모없는 시간 낭비인 거예요. 진짜 연애를 정말 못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 상대방이 주는 안정감에 중독이 되어버려요. 혼자서 중심을 잡아야 되는 순간이 오면은 미친 듯이 초조해지기 시작하거든요. 결국에는 나 스스로 중심을 잡을 그 능력이 없으니까 상대방을 미친 듯이 독촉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연락이 뜸해? 아니, 너는 내가 어디서 뭐 하는지 궁금하지도 않아? 아니, 야, 카톡을 왜 두 시간이나 안 봐? 뭐 하길래? 그 친구는 누군데? 내가 모르는 친구 같은데? 근데 대다수의 많은 유튜브나 뭐 이런저런 곳에서는 관심이 없는 척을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내 중심을 잃지 않아야 제대로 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거거든요.
여유 있는 척은 그다지 오래가지 못해요. 올바른 판단. 올바른 판단 그 기준이 딱 서 있는 사람들은 이 관계가 서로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지 혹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지 확실하게 구분할 줄 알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상대방의 감정을 조금 이렇게 막 보듬어주기 위해서 일방적으로 맞춰주는 행동이 결국에는 이 관계에 독이 돼버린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거죠. 혹은 내가 잘못된 판단, 행동을 했을 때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상대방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잘못된 행동들을 눈을 감아준다거나 막 상대방의 마음을 떠보기 위해서 일부러 이기적인 행동을 한다던가 이런 중심이 흔들리는 행동들은 절대 하지 않고요. 이 관계가 올바른 방향으로 흘러가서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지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근데 연애 진짜 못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하는 행동이 뭐냐면은 상대방 마음 떠보는 거거든요. 왜? 내가 불안하거든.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관계라는 게 순간순간의 행동들이 잘못되다 보면은 그 잘못된 선택들이 결국에는 점차 쌓이기 시작하면서 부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아이가 있어. 근데 여러분들의 그 아이가 공공장소에서 막 떼를 쓰면서 크게 우는 게 잘못된 행동인 줄 알면서도 내 아이가 상처받을까 봐 다그치지 않는 거는 절대로 사랑이 아니에요. 그 공공장소에서 떼를 쓰는 게 잘못된 행동이라는 걸 인지를 하지 못한 그 아이는 시간이 흐르면서 결국에는 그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서 스스로가 더 큰 상처에 노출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는 거예요. 그걸 막기 위해서 혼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멀리 볼 줄 아는 거예요. 근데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 순간순간 감정을 다독이기에 바쁜 거죠. 계속해서 나를 떠보고 시험하는 그 상대의 이기적인 행동이 틀리다는 걸 나는 정확하게 알면서도 그거를 계속해서 맞춰주는 행동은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서 서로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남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계속해서 잘못된 요구를 하는 상대방이 지치거나 그거를 계속해서 받아주는 내 마음이 먼저 지치거나. 연애를 잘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부정적인 관계 속에서 내가 나의 길을 포기하면서 절망 속에 빠지는 걸 긍정적인 변화다 라고 착각하지 않아요. 혼자 잘 사세요. 못질하는 법을 배운 사람들은 굳이 누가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내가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그 못질을 누군가가 도와준다면 거기에 감사함을 표현할 줄 아는 그 여유가 있겠죠. 근데 상대방이 도와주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섭섭해할까요?
아니요. 혼자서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혼자서 못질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은 누군가의 손이 꼭 필요해요. 아주 절실하게. 그 도움이 너무 절실하기 때문에 도움을 받으면 다행인데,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어떠한 상황 때문에 나를 도와주지 못한다. 그러면 그때 생기는 그 섭섭함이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여러분, 이 못질을 외로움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세요. 내 필요가 상대방의 부재로 인해서 쉽게 절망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연애에 엄청난 기대를 하고 계시지 않은가요? 진짜 연애를 잘하는 사람들은 애초에 연애에 큰 기대를 하지 않아요. 기대가 커질수록 실망감이 커지는 건 너무나 당연하거든요. 나에게 계속해서 실망감을 안겨주는 연애는 실패할 가능성이 너무나 커지지만, 실망감 대신 감사함을 주는 연애는 성공할 가능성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애초에 상대방에게 기대하지 마시고요. 나 스스로에게 기대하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실망하거나 상처받을 일이 훨씬 더 적어지고 더 단단해지는 여러분들을 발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연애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큰 실망감과 아픔을 선사한다면 연애를 대하는 태도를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그 누구보다도 연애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을 잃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어떤 사람인지 충분히 인지를 한다면 나에게 아쉬움을 주는 연애에 굳이 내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쓸 필요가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아름답게 빛나는 사람이 된다면 그 누가 옆에 다가와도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빛내줄 수 있는 완벽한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